와, 드디어 이 기능들이 새로 생겼습니다. 이게 정말 편리한 기능들인데 대부분 잘 모르고 계셔서 준비해봤고요. 방법도 정말 간단하니까 지금 영상을 보면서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드디어 스팸 문자, 스팸 전화 차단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아니, 요새 스팸 전화 문자가 엄청 많이 오는데 이거 이제 싹 다 차단할 수 있습니다. 먼저 갤럭시에 기본으로 깔려있는 전화 앱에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상단에 이렇게 점 3개가 보이는데 여길 누르고 설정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럼 이런 화면이 보일 거예요. 여기서 바로 여기 발신번호 및 스팸 확인이라는 항목을 켜주시면 됩니다. 이게 뭐냐면 연락처에 저장되지 않은 발신자 정보를 확인해서 이게 스팸 전화인지 피싱 전화인지 분석해주는 기능이에요. 이게 이번에 새로 생긴 기능이니까 꼭 켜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으로 스팸 문자 차단 기능도 추가됐습니다. 이번에는 문자 보관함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여기서도 우측 상단에 점 3개가 보이죠? 여길 눌러서 나오는 설정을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바로 여기 스팸 및 차단 번호 관리가 나오는데 여기에 들어가 주세요. 그럼 이렇게 새로 추가된 기능들이 보일 거예요. 먼저 국제 발신자 메시지 차단을 켜주시고요. 그리고 그 아래 발신번호 없는 메시지 차단 이것까지 켜주세요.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악성 메시지 차단 메뉴 보이시죠? 여길 클릭해서 사용 안함을 사용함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이 기능이 한국인터넷진흥원과 경찰청에서 악성으로 분류한 번호들을 자동으로 차단해주는 기능이니까 이거는 무조건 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광고 차단인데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자기도 모르게 마케팅 광고를 체크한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내 개인정보가 빠져나가는 경우도 많은데 먼저 여러분들이 휴대폰 설정에 들어가면 바로 맨 위에 이렇게 삼성 계정이라는 항목이 보이시죠? 여길 눌러주세요. 그리고 나오는 화면에서 중앙에 있는 복구 이메일 추가 메뉴에 들어가면요. 맨 하단에 사용자 동의라면서 광고 및 개인정보 수집 등등 불필요한 서비스들이 체크되어 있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거 지금처럼 4개 다 싹 다 꺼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긋지긋한 광고들 확실히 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평소 뉴스 기사나 또는 인터넷 게시글 자주 보는 분들 계시죠? 이것도 보면 이렇게 마구잡이로 광고가 나와서 은근히 거슬린 적 있으실 거예요. 이것도 한 방에 없앨 수 있습니다. 바로 휴대폰에 있는 삼성 인터넷을 켜면요. 이렇게 우측 하단에 가로줄 3개가 보일 거예요. 여길 누르면 중앙에 광고 차단 기능이라고 있어요. 이것만 켜주면 됩니다. 이 광고 차단 기능을 누르면 상단에 애드블럭 for 삼성 인터넷이라는 게 보일 거예요. 이것만 설치해주세요.
그러면 90% 이상 자동으로 광고를 차단해 주니까 이것까지 설정해 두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정말 많은 분들이 불편하다고 제보 주신 내용인데요. 예전에는 카톡 알림이 오거나 또는 시스템 알림이 오면 그냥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화면을 내리면 바로 알림들이 보였어요. 근데 이제는 왼쪽 상단을 내려야 알림창이 나오고요. 오른쪽 상단을 내려야 시스템 설정창이 보일 거예요. 이게 업데이트되면서 갑자기 바뀐 거라 불편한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근데 이거 다시 원래대로 돌릴 수 있습니다. 먼저 오른쪽 상단바를 이렇게 아래로 내려주세요. 그리고 바로 블루투스 위에 연필 모양이 보일 거예요. 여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왼쪽 상단에 빠른 설정창 설정이라는 게 보이죠? 여기를 누르면요, 이렇게 따로 보기와 함께 보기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함께 보기로 선택해 주신 다음에 뒤로 돌아가서 완료 버튼을 누르면요, 다시 예전처럼 원래대로 돌릴 수 있으니까 불편하셨던 분들은 참고해 주세요. 네 번째는 정말 유용한 기능입니다. 먼저 설정 메뉴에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중앙으로 조금 내려보면 배터리 메뉴가 보일 거예요. 여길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배터리 보호라는 메뉴가 새로 생겼습니다. 여기를 클릭하면 보시는 것처럼 기본, 최적화, 최대라는 설정이 보일 거예요. 먼저 배터리 보호를 사용함으로 바꿔주시고요. 그리고 하단에 있는 기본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 이게 뭐냐면 내가 휴대폰을 충전할 때 배터리가 100% 충전이 되면 자동으로 멈추고요. 95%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충전해주는 기능이에요. 쉽게 말해 이게 배터리 수명을 늘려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충전기를 사용하든 100% 이상 과충전을 막아주고 배터리도 관리해주니까 이거는 꼭 켜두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섯 번째는 요새 내비게이션으로 티맵 정말 많이 쓰시죠? 근데 이게 차량이랑 블루투스를 연결해 두고 노래를 키면 내비게이션 안내 방송이 나올 때는 노래가 중간중간 끊어져서 나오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110m 앞 좌회전입니다.
이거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먼저 설정 메뉴에서 바로 여기 중앙에 보이는 소리 및 진동 설정에 들어가 주세요. 그러면 맨 하단에 앱소리 분리재생이라는 메뉴가 보일 거예요. 이것만 켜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어떤 앱을 분리할 거냐 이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여기서 맨 하단에 있는 앱 추가를 눌러서 티맵 어플을 선택하면 됩니다. 티맵은 보통 맨 하단에 있으니까 쭉 내려서 티맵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디오 기기 설정에서 휴대전화로 설정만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음악 재생은 블루투스와 연결이 돼서 차량에서 나오고요. 티맵에서 나오는 내비 경고음이나 안내방송은 휴대폰에서 나오니까 필요한 분들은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이렇게 저희 와이프처럼 평소 알림이 엄청나게 오는 분들 꼭 보세요. 물론 다 필요하니까 알림 설정을 해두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문제가 알림이 쌓이면 이렇게 창을 한참 내려서 일일이 확인해야 되는 단점이 있는데 이게 이번에 정말 편하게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먼저 설정 메뉴에서 알림에 들어가면 중간에 고급 설정이라고 보일 거예요. 여기를 클릭하면 이렇게 알림 분류라는 게 새로 생겼습니다. 이 기능이 편리한 게 이제 광고는 광고끼리 그룹으로 묶이고요. 또 오래된 알림이나 중요도 낮은 알림끼리 그룹으로 묶을 수 있으니까 알림이 너무 많이 와서 쌓이는 분들은 정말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내용을 모두 알고 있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반대로 모르셨던 분들은 필요한 설정은 꼭 해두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조금이나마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